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자, 오늘 아주 좀 흥미로운 공간에 왔어요. 춘천시 공연예술창업지원센터라는 공간인데, 춘천에 뭐 이런 공간들이 있어? 여기 도대체 뭐 하는 곳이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것저것 둘러보고 여기는 대체 뭐 하는 곳인지, 어떤 사람들이 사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야, 여기 굉장히 특이하게 되어 있네요. 어, 이곳은 왠지 오픈된 공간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현관부터, 일단 대문부터 좀 심상치 않은 공간 한번 들어가 보시죠. 와, 굉장히 공간들이 좀 널찍널찍하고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 있다고 하는데 몇 층부터 한번 가볼까요?
위에부터 가봅시다.
오케이, 삼 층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뭐야? 여기가 지금 Open Studio라고 해요. 조명들도 너무 예쁘고 삼 층이라서 그런지 지붕의 바로 아래라서 다락방 느낌인데 좀 넓고 높게 되어 있다 보니까 뭐 다양한 커뮤니티 활동뿐만 아니라 공연, 버스킹 막 이런 것들 하셔도 굉장히 좋은 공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폴딩 도어라고 그러죠. 폴딩 도어. 여기 보면 이게 이렇게 폴딩 도어로 공간을 분리할 수도 있고 공간을 오픈할 수도 있는, 진짜 말 그대로 Open Studio. 일단 저 view도 정말 예술이고 아마 무대에 올라가기 바로 이제 일보 직전에 예, 리허설 하기에는 정말 좋은 공간이다 싶기도 하고, 어, 우리 이 방은 뭐야? 어, 여기는 New Media Factory라고 되어 있는데 영상 제작이나 미디어 장비들을 통해서 다양한 제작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해요. 야, 일단 근데 view가 와, 이거 사기네.
아, 이런 데서 근무하고 싶다.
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탁 트였는데 집중할 수 있고 조용하고, 그리고 여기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부 벽면과 그리고 바닥이 연두빛으로 되어 있는 거 보면 창작자들이 편하게 집중할 수 있도록 신경을 좀 쓴 게 아닌가. 어, 그리고 여기 스튜디오 삼이라고 해서 각 층마다 이렇게 연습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엘리베이터도 있고, 일단은 생긴 지 얼마 안 된 시설이라 그런지 너무 좋습니다, 진짜. 와, 여기서 작업하시는 분들은 작업할 맛 나시겠는데? 네, 다음은 이 층입니다. 네, 이 층은 요 빨간색으로 좀 포인트를 주셨네요. 열정적으로 작업을 하라고 빨간색으로 한번 칠해 놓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곳은 hot place라고 해서 좀 카페같이 좀 인테리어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공간인 것 같아요. 휴식 공간이 되기도 하고요. 다양한 사람들과 커뮤니티를 할 수 있는, 각 공간마다 좀 독립적으로 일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와, 여기는 뭐 놓칠 게 없는 게 일단 뭐 어디 앉으면은 그냥 카페야.
되게 낭만이 있어요.
낭만도 있고, 창업하시거나 크리에이터 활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좀 머릿속이 복잡하거든요. 근데 복잡한 머릿속을 잠깐 쉬기도 하고 뭔가 새로운 영감을 얻기도 하고, 때로는 혼자 좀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공간들도 있지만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과 같이 앉아서 협업도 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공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커피도 같이 마시고 딱 좋은 것 같아요, 되게.
거의 뭐 카페 갈 필요가 없죠.
음.
창작 활동을 위한 좋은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 공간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view가 view가 그냥, 예, 이거는 뭐 그냥 돈 주고 봐야 되는 view라.
<laughs> 뷰가 좋아서. 뷰가.
네, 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 여기 아무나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아무나 사용하게 되면은 뭐 춘천 시민들 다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커피 마시고 하면은 <laughs> 멤버십을 가입을 해야 멤버십을 가입을 해야 여기에 들어와서 창작 활동이든 이 공간들을 활용할 수 있고, 요 관련된 내용들은 담당자분을 모시고 간단하게 한번 저희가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자, 여기는 이제 coworking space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이 같이 이제 미팅도 하고 함께 공유해서 사용할 수 있는 coworking office 같은 그런 개념인데, 파티션이 이게 공간마다 좀 분리되어 있고요. 각 공간마다 천장형 냉난방기가 지원되어 있고, 뭐 책상이나 뭐 의자, 기본적인 것들이 다 지원이 되고 있어요. 야, 여기 뭐 복합기도 지원을 해주네. 야, 진짜 웬만한 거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몸만 오시면 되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이 파티션들도 이게 밀면은 밀리더라고요. 이게 이게 열던데 어떻게? 아, 오픈.
사용법 배워요.
아, 이거는 <laughs> 여기 잠겨져 있는 거야. 이게 열려요. 예전에 한번 왔었을 때 이 파티션을 다 열면은 공간이 싹 오픈이 되고, 지금은 이제 창업 입주팀들을 모집을 하고 있고 지금 심사 중에 있기 때문에 아마도 공간들을 분리해 놓은 것 같습니다. 바로 이 공간이 coworking A, B. 야, 진짜 공간들이 깔끔하고 집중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창업 입주팀 모집이 얼마 전에 이제 마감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떤 창업팀이 들어와서 이 공간을 활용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이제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여기는 연습 공간. 아, 이런 연습 공간이 일 층에도 있고요. 그리고 이 층에도 있고 삼 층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따가 이제 지하에도 내려가 보겠지만 지하에는 더 큰, 진짜 리허설 느낌으로 할 수 있는 엄청난, 엄청나게 넓은 공간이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울 보면서 뭐 연극이라든지 댄스, 뭐 인형극, 다양한 것들 연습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공연 예술 하시는 분들한테 최적화된 공간들을 마련하기 위해서 신경을 엄청 쓴 낙입니다. 바로 이곳이에요. 바로 이곳이야. 이번엔 일 층입니다. 자, 삼 층에는 연두빛, 그리고 이 층에는 이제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었는데, 여기 일 층에는 종합적으로 빨간색과 연두색이 조합되어져 있는 공간입니다. 그게 무슨 뜻일까? 예, 이곳은 바로 활발하게 네트워킹을 하면서 미팅도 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로 쓰여지는 합 라운지. 이제 위층이 핫플레이스라면 여기는 이제 합 라운지라는, 아직은 가구들이나 이런 기자재들이 다 들어오지는 않았어요. 제가 알기로는 여기에 이제 테이블도 쫙, 여기도 핫플레이스 못지않게끔 예, 앉아서 네트워킹도 하고 혼자만의 사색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 탕비실과 미팅룸이 함께 이제 겸해져 있어서 간단한 다과나 뭐 취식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고요. 여기 냉장고도 여러 개가 있어서 멀리 갈 것 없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들 비치해 놓으시고 같이 식사도 하시고 다과도 하시면 정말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전자레인지도 있고 훌륭해.
자, 이번엔 지하입니다. 이 지하는 연습과 교육을 하는 공간입니다. 아까 이제 일 층과 이 층에는 스튜디오 일, 이, 삼이라는 연습을 위한 비슷한 공간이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시연을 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테이지 삼공삼오라는 이 공간은 그 공연 전에 다양한 무대 시설을 이렇게 활용하면서, 그리고 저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형 스크린 프로젝트를 활용을 해서 리허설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 그대로 합을 합을 맞춰보는 거예요. 와, 이거 엄청 큰데? 영상물과 또 연습한 다양한 창작물들을 함께 합을 맞춰서 시연하는 훌륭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엑스알 스테이지라고 합니다. 아직은 장비들이 다 들어오지 않아가지고 텅텅 비어있는 모습이긴 한데 최첨단 장비들이 이제 활용을 할 수 있게끔 채워진다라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공간이기도 한데 브이알, 에이알 기술들을 이용을 해서 다양한 콜라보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좋은 공연들로 그 기대치를 좀 채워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 층 화장실 앞쪽에 보면 사무실이 한 군데 있어요. 담당자분들, 이 공간을 활용하고 관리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담당자분들이 계신데 간단하게 이야기 한번 나눠볼까요? 안녕하세요. 잠깐 인터뷰 가능하세요? 여기가 춘천시 공연예술 창업지원센터 말고 또 다른 별칭이 있더라고요. Hybrid Art Business Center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이게 무슨 뜻이고 어떤 공간인지 간단하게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융복합과 관련한 공연예술시장 지향하는 방향으로 사업을 전개하고 싶다는 의미를 담아서 Hybrid Art Business center, 그리고 합이라는 의미로 더하다라는 뜻을 같이 가진 센터 이름으로 현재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아, Hybrid Art Business Center의 앞자가 이제 하이브리드의 H, 아트의 A, 비즈니스의 B, 에이치에이비에서 합.
네. 네. 네.
그 누가 지으셨죠, 이거?
본부장님과 그리고 사무실 직원들이 같이 지었습니다.
네. 아, 같이.
음,
아, 예. 아무튼 이게 전국 최초로 생긴 공간이라고 들었어요. 맞나요?
공연예술 창업을 특화로 하는 지원기관으로는 전국 최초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와.
뭐,
그러니까 이제 공연 예술인들을 위한 공간이기도 하고, 이게 장르에 상관없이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맞나요?
네, 공연예술을 기반으로 한 창업이나 창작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라면은 세부 장르에 상관없이 모두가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음. 네. 어, 멤버십 등록을 해야 사용할 수 있죠.
기본적으로 저희 대관 같은 경우는 멤버십 가입을 해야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멤버십 가입을 해야, 그래야지 저기 위에 카페 같이 생긴 핫플레이스도 사용할 수 있고, 여기 라운지는요?
네, 맞습니다. 아, 합 라운지 같은 경우는 별도의 멤버십 가입 없이도 이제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요? 그 입주 공간들도 있잖아요.
네.
거기는 그럼 월세를 받나요?
입주 보증금이나 임대료는 없는 상황이고요.
네. 와.
밥도 주나요?
<laughs> 밥은 주지
아, 예.
아,
않습니다만, 네, 관리비 등도 받지 않고 창업 입주팀이 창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아, 전기세도, 수도세도, 관리비도,
네. 네, 포함, 네, 네.
어,
와, 청소도 그냥 해주나요?
청소도 네, 저희
어, <laughs> 안 해주는 게 없네.
이야, 이거 뭐 해잔데? 너무 많이, 너무 많이 퍼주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일단은 뭐 오늘은 간략하게 좀 이런 질문까지만 해보고요. 다음에 좀 진짜 좀 깊이 있는 다양한 질문들을 해보고 싶은데 나중에 좀 시간이 괜찮으시면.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시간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창업자들을 위한 입주 공간들도 있고 멤버십 등록만 하면 누구나 이용 가능한 coworking space도 있고 연습부터 제작 그리고 시연까지 가능한 스튜디오, 네트워킹도 할 수 있는 라운지와 미팅룸까지. 자, 춘천에서 음악, 연극, 인형극, 그리고 무대예술, 퍼포먼스, 마술, 댄스 등 공연예술에 종사하시는 모든 분들은 뭐 이미 창업을 하신 분들도 창업을 하시려 준비 중인 예비 창업자분들도 진짜 꼭 오셔서 다양한 공연예술 활동의 스펙트럼을 넓혀보세요. 공연예술의 예술적 가치, 사회적 가치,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춘천시 공연예술 창업지원센터로 꼭 오세요.